아이는 혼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시리아 난민 캠프에 살던 네 살의 이 소녀는 낯선 사람이 들이댄 카메라를 보고 놀란 거예요. 소녀의 친구들과 이웃집 사람들은 전쟁 중 총에 의해 죽었는데요. 소녀는 처음 보는 검정색 물체인 카메라를 총이라고 착각했기 때문에 무서워서 꼼짝할 수 없었어요. 두려워하며 두 손을 바짝 든 소녀의 이야기를 알게 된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 뒤 시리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내전에 대한 관심이 무척 높아졌답니다. 마르틴 니멜러라는 시인이 살던 당시 독일에서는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나치가 정권을 잡고 있었어요. 나치는 인종의 순수성을 유지한다는 이유로 유대인, 장애인, 유색인종을 탄압하고 포로 수용소에 가두는 등 엄청난 인권 침해를 벌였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어요. 마르틴 니멜러는 나치의 만행에 동조하지 않았지만 인권 침해당하는 사람을 보고도 내가 해결할 일이 아니라며 방관과 침묵으로 외면하는 사람을 나무라는 시를 썼어요.
인권 침해당하는 사람들을 보고도 외면하지 않고 난민 소녀의 사진처럼 세상을 바꾸게 한 사진을 찍은 기자가 있었단다. 푸른 눈의 목격자라는 별명을 가진 독일인 기자 위르겐 힌츠페터야.
힌츠페터 기자는 천구백팔십 년 광주에서 벌어진 일들을 영상으로 담아 독일에서 뉴스와 다큐멘터리로 방송했어요. 그는 광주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시위 현장 곳곳을 카메라에 담았답니다. 계엄군이 시민들을 폭력적으로 진압하는 장면은 물론 총격으로 사망한 시민들, 계엄군이 물러간 후 시민들이 질서를 지키며 공동체를 꾸려나가는 모습까지 광주를 있는 그대로 촬영했죠. 그가 촬영한 영상을 통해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진실이 처음으로 세상에 알려질 수 있었어요. 본인 나라의 일도 아닌데 이렇게 관심을 가지다니 대단한 사명감이 있는 기자셨구나. 힌츠페터 기자는 독일인이었지만 광주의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관심을 가졌어요. 힌츠페터 기자는 광주의 목소리를 세상에 알리며 광주의 사람들과 연대하였답니다.
끔찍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기자가 알게 된 사실을 방송으로 내보내지 않고 머릿속에만 넣어두고 다니면 무슨 소용있나요? 내 눈으로 진실을 보고 전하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당시 국내 언론은 정부의 통제당해 사실을 보도할 수 없었지만 이후 양심적인 국내 언론인들은 오늘날까지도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진실을 밝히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혹시 슈퍼히어로가 되고 싶은 적이 있었나요? 하늘을 날 수도 있고 특별한 초능력을 사용해서 악당을 물리치고 위험에 처한 사람들을 구해내는 영화 속 슈퍼히어로 말이에요. 사람들은 슈퍼히어로가 모든 악을 물리칠 때까지 숨죽여 기다리다가 임무를 완성하고 돌아오면 박수를 치고 환호해요. 슈퍼히어로가 없다면 영화 속 세상은 곧 망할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우리가 사는 현실 속에는 슈퍼히어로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해내야 해요. 힘들 것 같다고요? 괜찮아요. 우리는 서로가 함께 연대하고 있으니까요. 연대는 여럿이 함께 무슨 일을 하거나 함께 책임을 진다는 뜻인데요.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슈퍼히어로 혼자서 해낸 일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마음을 모으고 연대해서 이뤄낸 결과죠. 오일팔 민주화운동에서 볼 수 있는 더 많은 연대 장면을 찾아서 기록해봅시다.